근데 갑자기 도대체 왜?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까지도 국제정치학계의 의문인 도대체 왜 이란을 악의 축이라고 했느냐? <laughs> 이천 년에 미국이랑 이란이 굉장히 자주 만나요. 그리고 미국이 이란한테도 막 과거의 일은 우리 서로 사과도 하고 어 그러면서 좀 우리 좀 잘 지냈으면 좋겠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천일 년 조지 부시 정부가 들어서면서 어떤 일이 터져요. 내가 지금 얘기는 못할 그 일이 터졌었어. 근데 그게 이란이랑은 솔직히 상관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부시가 이란과 상당히 가까워집니다. 초반에. 왜? 미국은 여기에 볼 일이 있었거든요. 여기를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란이랑 파키스탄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두 국가랑 미국이 관계를 개선하고 가까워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도대체 왜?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까지도 국제정치학계의 의문인 도대체 왜 이란을 악의 축이라고 했느냐? <laughs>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는 거야. 아니 도대체 왜 도대체 어느 시점에서 갑작스럽게 왜 악의 축이라고 하느냐. 그래서 이란을 왜 아직도 국제정치학계에서 세기의 미스테리예요. 정말 이게 아무리 계산기를 두들겨보고 아무리 기억을 더듬어보고 아무리 뭘 해봐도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저게. 도저히. 당시에 그리고 아프가니스탄에 많았던 그 탈레반 있잖아요. 걔네랑 이란이 사이가 안 좋았어요. 왜? 탈레반은 극단적인 수니파 집단이란 얘기야. 걔네는 수니파 집단인데 이란은 뭐라 그랬어요? 시아파잖아. 그 사이가 좋을 리가 없는 거야 솔직한 얘기로. 미국이 파키스탄의 핵무기라던가 이런 것 때문에 미국이 사이가 안 좋았어요 파키스탄이랑. 근데 왜 다시 좋아졌습니까? 아프가니스탄 들어가려면 파키스탄 이용할 수밖에 없어가지고 내버려뒀어요 그때. 파키스탄이랑 사이가 나빠질만 하면 미국한테 파키스탄이 필요해져요. 그래서 파키스탄의 핵무기까지 용인해준 게 미국이요. 이제 이란도 용인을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에 이란의 혁명수비대 군대와 미군이 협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갑자기 이라크와 이란과 북한은 악의 축이라고 얘기를 해요. 갑자기 왜 도대체 도대체 왜? 지금 이거에 대해서 현재 이천이십이 년까지도 국제정치학자들 사이에서 갑론을박이 어마무시합니다. 아니 이라크도 그렇다 쳐, 북한도 그렇다 쳐, 여기는 왜 그러냐는 거야. 그전부터 계속 사이가 안 좋아서. 그래서 조지 더블유 부시가 당시 국제정치학자들한테 진짜 욕을 죽을 때까지 먹어도 다 못 먹을 욕을 한 욕을 다 먹었어요 진짜. 지금도 먹고 있고. <laughs> 당시에 그리고 미국이 아프가니스탄이란 국가에 군대를 들여보내는 거에 대해서는 전 세계적으로 반론이 없었어요. 왜냐면 실제로 문제를 일으킨 세력들이 저 안에 있으니 축출을 해내야 되고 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전 세계적인 공통적인 어떤 그 인식이 있었거든요 실제로. 그럴만하다. 근데 왜? 도대체 이란은 왜? 옛날에 호메인이랑 사이 안 좋던 거 다시 끄집어내려고 굳이 사담 후세인이 설치고 다녀가지고 이라크에서 사담 후세인 제거하지 않습니까 미국이? 그러면 이제 친미국 정부를 이라크에 세우면 되겠네요. 그죠? 지금 현재 이라크에는 친이란 시아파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사담 후세인을 제거했어요. 미국이 악의 축이라고 지적했던 그 이란과 어마무시하게 친한 정부가 들어서 있다는 의미죠, 그게. 그리고 이라크에서는 또 아이에스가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조지 더블유 부시가 있던 이 아프가니스탄 전쟁 거기까지는 아무도 뭐라고 안 하는데 이라크에 대해서, 이란에 대해서 지금 조지 더블유 부시가 개입을 한 거는 미국 역사상 정말 최악의 국제정치적 실수다. 물론 음모론이 많죠. 석유 때문에 아니면 특정 국가 때문에, 이름은 얘기할 수 없겠지만 아주 굉장히 많은 음모론이 있지만 뭐 제가 이제 그건 함부로 말씀 안 드릴게요. 저도 노딱 먹고 싶진 않아서. <laughs> 자, 어찌됐든 분명히 빌 클린턴 정부 때 미국의 저 하타미 대통령의 이란 정부와 이제 관계가 가까워지고 좀 좋아지나 싶었는데 갑자기 조지 더블유 부시가 너무 뜬금없게 이란이랑 관계가 또 갑자기 개박살 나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게? 이 양반 임기가 당시에 이천오 년까지였어요. 이천오 년에 임기 끝나자마자 이란의 어마무시한 국가주의, 민족주의, 종교주의, 반미주의의 끝판왕 마흐무드 아프마디 네자르가 당선됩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부터 참 머리 아픈 일이 또 터집니다. 이 하타미 대통령이 본인이 집권하고 있을 때 이란에서 핵무기 개발이 계속 진행되고 있었나 봐요. 그것도 구라를 치던 게 뽀록이 났어, 씨부레. 이천이 년에 이란이 핵무기 개발하고 있던 게 폭로가 나온 거야, 이란 안에서. 이란이 반정부 세력이 정말 많아요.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봤을 때 이란이 가지고 있는 정치체제, 신정체제는 굉장히 형태가 특이하잖아요. 어, 전 세계의 유일무이한 형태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 안에서도 이 정부에 반대하거나 이 정부가 싫은 그 국민들도 많아요. 문제는 그 싫어하는 이유나 원인들이 또 다 달라. 그러다 보니까 내부 폭로가 막 튀어나와요, 이란이. 그 정치 체제가 굉장히 그 중앙집권적인 것 같으면서도 이란 정부에 반대하는 세력들도 막강한 그런 세력들이 있어. 이천이 년이면 지금 미국이랑 관계 개선해보려던 하타미 대통령 때 아닙니까? 이때 핵무기 개발에 대한 게 뽀록이 나가지고 이 양반이 그래도 현명한 게 뭐냐면 이천삼 년에 바로 얘기를 해요. 우리 이란은 원자력 현황을 투명하게 다 뽀록 내고 다 공개하겠다 이제 앞으로. 그리고 우리가 지원하던 중동아랍의 수많은 친이란 세력 무장단체에 대한 지원도 다 끊어버리겠다 이제. 그러자마자 바로 대번에 이 미친 새끼가 어디서 니 멋대로 그걸 끊어버려 이 새끼야. 중동아랍에서 씨부레 지금 어? 우리 이슬람 혁명이 아직 끝나지를 않았거늘 어, 네가 뭔데 그거를 무장단체 지원을 끊어버리고 이 새끼 지멋대로 국가 운영하네 이 새끼 이거? 안 될 새끼야! 이제 그래버려요 이 양반이. <laughs> 사이가 안 좋았어. 그래서 별로. 아무튼 그랬는데 그렇게 이제 조지 더블유 부시 정부한테 이제 하타미 대통령이 모든 걸 투명하게 공개하겠다, 가깝게 지내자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 미국이 원하던 내용 아닙니까? 이란이 투명하게 모든 정보를 공개하고 핵사찰에 대해서도 용인을 하고 투명하게 다 공개하고 이제 다 우리 무장단체도 이제 앞으로 지원 안 하겠다. 이거 미국이 원하던 거잖아요. 근데 조지 더블유 부시가 무시합니다. 쌩까요 그냥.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제 생각에는 뭔가가 있는 것 같긴 한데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자, 어찌됐든 이후에 이란이 그래도 똑똑했던 게 뭐냐면 이 하타미 때 영프독, 영국, 프랑스, 독일을 만나요 이란이. 그 다음 우리 이란이 핵무기 개발 중단할 거야. 너네랑 같이 협의할래? 그리고 이란이 실제로 핵을 감축하고 없애가는 그걸 이행하는 걸 보여줘요. 그래서 영국이랑 프랑스, 독일도 어? 어 너네 잘 없앤다. 어 너네 경제제재 푸는 게 맞는 것 같네? 하고 있는데 갑자기 미국이 야 야 야 야 영국, 피, 프랑스 니네 좀 와봐 일로. 쟤네 이란한테 같은 거 이런 것까지 다 요구해봐. 존나 어려운 것까지. 그러면서 깽판을 내놓습니다. 그래서 영국, 프랑스, 독일과 이란의 핵협의가 박살나요. 나는 이란에서 반미 감정이 안 없어지는 거에 대해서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이거 러시아랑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지금? 러시아 욕할 거면 미국도 욕해야 되고 다 똑같이 욕해야 되는 거예요. 국제정치가 이런 거예요. 그 당시에 솔직히 이란이 다른 중동 아랍에 있던 여러 무장단체들을 지원하고 있었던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것도 신기했던 게 뭐냐면은 이란이 여러 지역들에 있던 그 무장단체들을 지원해주고 있던 거를 최소한 이라크에서는 잘 막아내고 있던 게 누구였냐면 사담 후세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사담 후세인을 갑작스럽게 왜 조졌는가에 대한 의문이 학자들 사이에서도 있는 거예요. 굳이 구태요. 이 사람이 윤리적이라는 게 아니야. 이 사람이 도덕적이라는 게 아니야. 이 사람이 정치를 잘하고 이라크 국민들이 이 사람을 바라고 있었다라는 게 아니야. 그건 중요하지 않아. 미국의 입장에서 본인들에게 이득이 되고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저 사담 후세인을 왜 죽였냐는 겁니다. 도대체. 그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국제정치학자들은. 이 사람이 좋아서 왜 죽였냐는 게 아니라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럼 이제 이렇게 얘기하겠지. 어, 사담 후세인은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다. 이라크의 국민들을 괴롭히고 지금 그런 국가 세고 셌습니다. 지금 사우디아라비아도 그런 나라예요. 지금 왜 안 조집니까? 여기는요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과거에 박정희 정부는 아니었어요? 전두환 정부는요 얼마나 많아 그런 나라가. 근데 왜 안 조졌냐는 거예요. 미국의 국익에 부합되면은 내버려 두는 거야 그냥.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도대체 미국은 당시 이란과 이라크를 왜 조졌느냐? <laughs> 도대체 뭘 위해서? 뭘 위해서라면 그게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안 맞더라도 아 이걸 위해서 조졌구나를 알겠는데 그런 것도 안 보여 지금. 아무것도 남은 게 없어. 남은 게 있으면 모를까. 참 의문입니다. 그죠? 자, 사담 후세인이 지금 축출되면서 이라크에는 시아파가 주도하는 친이란 정부가 지금 건설되어 있습니다. 미국에게 하등 도움 안 되는 나라가 되어 있는 거죠 지금. 그리고 시리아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굉장히 재밌는 게 시리아는 이라크랑 정반대예요. 소수의 시아파 세력이 정권을 잡고 있어. 시리아는 수니파가 많이 사는 나라인데도. 그래서 소수의 시아파가 지금 정권을 부여잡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또 이란이랑 러시아랑 친해요. 이 양반 이 양반 어 지금 저 이란 대통령하고 지금 하메 저 하메네이랑 만났네. 호메이니 초상화 여기다 걸어놓고 김정은이 마냥. 저 아저씨가 시아파예요. 수니파 무장단체랑 그 국민들이 저 알아사도 같다면서 이제 내려오라고 막 난리치는 게 있어. 그걸 러시아가 도와주고 있어요. 너가 오랫동안 해먹기를 바래 하면서 푸틴이 도와줘 그거를. 왜? 친러시아 국가로서 시리아를 이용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같은 시아파 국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또 내버려두는 게 있고. 원래 미국은 어떻게든 이 중동아랍에서 이란을 중심으로 한 친이란 세력 아니면 시아파 세력들을 좀 잠재우고 더 나아가서 친미국 정부들을 세우려고 안간힘을 썼었단 말이에요, 그동안. 근데 조지 더블유 부시가 수니파였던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 박살내고 나서 지금 중동아랍에서 시아파 그리고 친이란 세력들이 점점 커지고 이란이 지원할 수 있는 세력들도 점점 커지고 계속해서 이란에만 유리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랑 이스라엘 같은 친미국 정부 국가들은 중동아랍에서 이란 때문에 지금 안보적으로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 이란을 또 유지하고 지원해주는 게 러시아예요. 굉장히 복잡하죠. 중동아랍에도 미국과 러시아가 껴있다는 거. 그래서 조지 더블유 부시가 다 말아먹은 거를 이제 어떻게든 다시 살려내려고 오바마 정부 들어와서 이란 핵합의를 시작한 거예요. 중동에서 자꾸 피곤한 일이 생기면 안 되고 이란 같은 나라가 더 설치고 당기게끔 미국이랑 사이 안 좋은 상태를 유지해서도 안 되고 여러모로 지금 오바마 입장에서는 이란과의 관계를 좀 좋게 만들어가지고 빨리 이걸 막아야 된다 이거를 라고 했던 거를 또 <laughs> 트럼프가 발로 또 깝니다. 이 정도 되면 이란 입장에서 내가 이란이야, 예를 들어 뭐 이란이 좋다는 게 아니에요. 이란의 뭐 정치 체제가 뭐 잘 됐고 뭐 이렇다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야. 나는 어찌되었든 내가 이란이면은 난 미국이랑 회담 안 할 거야. <laughs> 뭘 믿고 회담할 건데 도대체. 하다 보면 또 깽판 놀지 어떻게 알아. 자, 근데 이러한 여러 가지 조지 더블유 부시 정부의 말도 안 되는 외교 정책들이 흘러가고 있었던 이천칠 년에 당시 미국 시카고 대학교의 국제정치학 교수이자 최근에 러뽕이다 저 인간은 하면서 욕도 엄청나게 드시고 계시는 존 미어셰이머 교수가 책을 냅니다. 이스라엘 로비. 이때 진짜 굉장히 파장이 컸어요. 미국 안에서 아무나 못 쓰거든요 저거. 이스라엘 로비라는 책을 출판합니다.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laughs> 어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개 씹어졌습니다. 저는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저 아무 말도 안 했어. 난. 난 아무 말도 안 했어. 진짜 유대자본들한테 투자받고 이제 그런 거 하려면은 저런 책 내면 안 되거든요. 미어셰이머가 본인이 돈 벌라고 저런 책을 내는 것 같지는 않다. 실제로. 그런 생각이 많이 들기는 들었습니다. 아직 살아는 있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자, 어찌되었든 오바마 정부 때부터 이제 이란과 미국의 관계 개선이 좀 되려고 하고, 그 초반에 이제 이 이란 핵협상 하기 전부터도 오바마 정부의 임기가 이천팔 년, 이천구 년부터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 그때부터 미국이 먼저 손을 내밀어요. 이란이랑 사이가 좋아지려고 오바마가. 근데 그때 이란이 발로 뻥 까버립니다. 당연하죠. 조지 더블유 부시가 잘 나가던 거 스스로 발로 뻥 깠었거든요. 오바마가 다시 손을 잡으려고 하는데 못 믿겠거든요. 자, 그렇게 이란의 핵무기 개발은 더더욱 가속화됩니다. 핵무기라도 가지고 있으면 미국이 조지 더블유 부시 같은 애들이 또 튀어나와도 이란을 함부로 공격은 못하거든요. 물론 사우디나 이스라엘 같은 이란과 사이가 더러운 나라들 입장에서는 얘네가 핵무기 가지는 걸 절대로 용인할 이유가 없습니다. 받아들일 생각도 없어요.
자, 어찌됐든 미국은 절대로 핵무기 개발을 함부로 놔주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미국의 동맹 아닙니까? 근데 그 동맹 국가인 한국도 핵무기 함부로 만들면요, 미국은 북한처럼 경제 제재 가할 거예요. 한국에 대고. 절대로 용인하지 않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이란의 석유 수출까지 제재를 시작합니다. 진짜 그러자마자 이란의 경제가 너무 안 좋아지는 거예요. 너무너무 안 좋아지는 거야. 그렇게 이란 경제가 너무 안 좋아지면서 극단적인 반미주의 같은 그런 마인드를 가졌던 분이 그 대통령으로 있었잖아요. 이란에서. 아흐마디 네자르. 어, 이 양반 때 경제가 너무 안 좋아지면서 이제 로하니 대통령이 당선됩니다. 어우, 에르도안이랑도 친하게 지내고 푸틴이랑도 친하게 지내요. 지금 봐봐, 지금 뽕 들어갔어 이 양반. 어, 너무 기분이가 좋아. 우리 로하니랑 에르도안 만나가지고. 어찌되었든 로하니라는 사람이 이제 이란의 대통령이 됩니다. 이 양반이 드디어 당선된 다음에 오바마 정부와 함께 미국을 포함해서 영국, 러시아, 이란, 유럽연합, 독일, 중국 이 수많은 기구와 국가들이 합해져서 이란 핵합의에 서명합니다. 당시 이란 대통령은 미국의 석유 수출 경제 제재 같은 거를 어떻게든 풀어내서 이란 경제를 좋게 만들고 싶어 했어요. 그리고 당시 오바마는 이라크에서 설치고 다니던 아이에스라든가 이런 조직들도 제대로 소탕을 못하고, 그래서 오바마가 중동아랍에서 그 국제정치적인 행위를 하는 거에 대해서 국내적인 지지율이 점점 내려가고 좀 평이 안 좋았어. 오바마가 중동아랍에서 제대로 아무것도 못한다고. 그래서 오바마 같은 경우에도 아이에스를 못 잡을 바에는 이란과의 관계 개선을 해서, 아이에스도 극단적인 그 수니파 무장단체 아닙니까? 이란이랑 관계 개선을 해서 그 아이에스를 어떻게든 좀 자제시키고 조지고 이런 거에도 협력을 할 겸 이만저만 협력을 한 거죠. 이란이랑 협력해서 나쁠 게 없었어요, 미국도. 어, 그렇게 잘 돼가던 겁니다. 어, 잘, 잘. 잘 되어가고 있었는데 도대체 왜 그런진 모르겠는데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발로 뻥 까버려요, 이란에 대해서. 이란은 굉장히 문제가 많다면서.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이 많은데 도대체 왜 트럼프가 이란과의 핵협상을 오바마랑 하던 거를 발로 찼느냐에 대한 설이 정말 많아. 근데 저희 간다효 컴퍼니 작가들과 간다효가 협의하에 결정한 게 있어요. 간다효 컴퍼니 피셜. <laughs> 이건 간다효 개인 피셜이 아니라 간컴 피셜. 아마 트럼프가 오바마의 공을 다 없애버리려고 했을 것이다. 오바마가 중동아랍에서 발을 잘 빼고 아프가니스탄 문제에만 집중하게끔 미국을 만들어놨었거든요. 그리고 이란과의 핵협상도 잘 되어가고 있어가지고 실제로 그게 잘 이루어지면은 오바마가 중동 문제에 있어서 이란과의 해결책을 잘 만들었다가 돼요, 실제로. 근데 트럼프 정부 입장에서 정치적인 지지율이라던가 이런 게 탄탄하지도 않았고 실제로 공화당이라는 정당 안에서도 자기 편이 많지도 않았던 트럼프의 입장에서는 오바마가 만들어 놓은 이란과의 핵협상이 잘 돼가는 거를 업적을 두고 싶지 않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트럼프 입장에서는 자기의 정치적인 타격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오바마 때 했던 게 잘 되는 거는 트럼프 입장에서는 자기 정치적인 타격이 너무 큰 거란 말이야. 그리고 특정 나라랑도 연관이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저, 저 어디. <laughs> 어찌되었든 아마 이런 계산 때문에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 간컴피셜은. 자, 그러다가 트럼프가 재선에 실패합니다. 그리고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네요. 이란에서도 이천이십일 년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엄청난 반미주의로 소문이 자자했던 라이시 대통령이 당선됩니다. 난 솔직히 하메네이도 좀 선 넘는다 싶은 게 뭐냐면은 지금 최근에 코로나 이후에 이란 경제가 더 안 좋아졌잖아요. 아시죠 다들? 근데 로하니 대통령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이 사람이 이제 대통령 임기 끝나고 지금 라이시가 된 거 아니에요. 이 양반이 지금 하메네이랑 궁합이 너무 잘 맞아. 이 사람도 굉장히 보수적이거든요. 보수적이다 보니까 이 양반하고 마인드가 딱 맞는 거야 지금. 라이시가 당선된 현재 시점에서 지금 경제가 안 좋은 건 전부 다 로하니 때문이다 라고 하메네이가 몰아가고 있습니다. 선 넘지 않아요, 솔직한 얘기로. 여기서 이제 이란의 정치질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좀 알고 가면 좋은데, 일단은 이 하메네이 같은 이란의 국가 최고 지도자가 있어요. 그리고 하메네이랑 비슷한 생각을 가진 굉장히 보수적이고 반미국, 이란의 신정체제가 계속 가기를 원하는 그런 걸 좋아하는 지지자들이나 정치인들도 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있겠네요. 요 같은 편이겠네, 이 양반들끼리, 그지? 근데 때로는 진보적인 정권도 세워져요. 진보 정권이 우리나라에서 생각하는 그런 진보 정권이 아니야. 이란 같은 경우에는 진보 정권을 뭘 얘기하는 거냐면은 미국이나 서방 진영 국가들하고 관계가 개선되고 협력하고 대화하고 그들과 함께 경제 제재를 풀어나가기 위해서 화해 모드를 가는 그런 것들을 좀 진보 정권이라고 하는 그런 게 생각하시면 돼요. 완전히 정반대인 거야 지금. 이 중에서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초반에 얘기했던 하타미, 이 양반이 그런 사람인 거죠. 조지 더블유 부시 정부 들어서기 전에 빌 클린턴이랑도 관계 개선을 시작했고 조지 더블유 부시랑도 관계 개선하기 위해서 혼을 다했는데 조지 더블유 부시가 발로 찬 그런 사람 아닙니까? <laughs> 즉 지금 이란의 정치 구도는 이런 게 있겠네요. 이란의 국가 최고 지도자와 보수주의, 반미주의, 신정체제 옹호자들 대 경제를 좀 개선하고 정상화하기 위해서 외교관계 정상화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냐라는 사람들의 이런 세력이 있겠어요. 그죠? 이런 구도가. 뭐가 더 맞냐? 시대마다 다릅니다. 매년 달라요. 상황에 따라 다르고, 미국이 또 반미 정서 이란에다가 부추기면은 대번에 당연히 여기가 더 많아지고, 경제는 어려운데 반미 정서가 생길 만한 그런 구실은 없으면 대번에 이 사람들이 이제 지지율이 올라갑니다. 자, 어찌됐든 지금 이란이란 나라가요, 무시할 국가가 아니에요. 사우디가 지금 석유가 얼마나 있을까? 매장량이 이천구백억 배럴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란은 몇일 것 같아? 천오백억 배럴입니다. 어, 절반밖에 안 되네. 러시아의 석유 얼마나 있을 것 같아요? 천억 배럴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란이 무시할 나라가 아니에요 지금. 이걸 안 팔아서 그렇지 이 양반들이 지금 뽑아내가지고 팔아먹기 시작하면 이란도 돈 잘 벌 수 있는 나라야 지금 사실은. 그러다 보니 이란의 경제가 좋아지려면 반드시 필요한 게 뭐예요? 미국이 조져놓은 이란에 대한 석유 제재, 경제 제재가 풀려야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 이란 사람들도 언제까지 저 신정체제만 목매겠어 지금. 이란 사람들도 저 신정체제를 옹호하고 있고 실제로 좋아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근데 경제가 점점 안 좋아지고 안 좋아질수록, 그리고 문명의 발전으로 기술의 발전으로 스마트폰이 보급되고 이란 사람들도 지금 그 인스타라던가 이런 거 할 거 아닙니까? 그런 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신정체제는 별로 좋은 건 아니겠죠 솔직히. 저는 오래 가진 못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경제가 좋아지면서 이런 신정체제도 하는 거지. 경제는 경제대로 말아먹히고 있는데 신정체제만 계속 유지한다고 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란이 점차 이슬람주의라던가 국가주의라던가 반미주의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개혁적인 사람들이 대통령 후보, 정치인 후보로 많이들 나오고 있어요. 자, 근데 이거 잘 봐야 돼요. 이게 뭐냐면 이천십육 년 무려 오십이 점 영육 퍼센트의 정치 후보자들이 탈락을 합니다. 이게 뭔 개소리냐면은 탈락을 했다는 게 선거에서 낙선했다는 게 아니라 이란 같은 경우엔 대통령 후보에 나가든 정치인 국회의원 선거에 나가든 이란 헌법수호위원회의 심사를 받아야 돼요. 이 헌법수호위원회가 뭐냐? 이란의 최고 통치자가 일단 오다를 내리기도 하고 영향을 끼칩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헌법수호위원회에는 이슬람 율법학자들이 바글바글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 이슬람 율법으로 판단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메네이의 입김이 작용합니다. 그리고 이 헌법수호위원회가 뭐냐면 우리나라의 헌법재판소 같은 거예요. 이란에서 이란의 헌법을 이슬람이라는 종교를 전제로 깔고 해석할 수 있는 유일한 권한을 가진 기관입니다. 저 위원회가 하메네이 입맛에 맞게 그냥 굴러가는 경향이 있어요. 문제는 지금 그래프 보면 아시겠지만 이천십육 년에 이란의 국회의원 출마자가 백이면 그중에 오십이 퍼센트가 나가리 된 겁니다. 심사에서부터 출마를 못하는 거야, 이 사람들은 애초에. 근데 저 오십이 퍼센트를 따져봤더니 대부분 탈이슬람주의, 탈종교주의, 개혁파로 평가받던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처음에 국가 세운 지 얼마 안 됐을 때 빼고 팔십사 년, 팔십팔 년, 구십이 년, 구십육 년, 이천 년, 이천사 년, 이천팔 년, 이천십이 년까지 오십 퍼센트 넘은 적이 언제야? 이때밖에 없어요. 오십 퍼센트 넘은 적이. 국민들이 개혁을 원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란의 헌법수호위원회가 어거지로 지금 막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일단은 찍어 누르고 있다는 거야, 하메네이가. 이천이십일 년 이란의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역대 최저 사십팔 점 팔 퍼센트예요, 투표율이. 왜? 이 할아버지 입맛에 맞는 애들만 골라가지고 후보로 내놨으니 국민들이 뽑고 싶겠습니까? 어차피 저 새끼 뽑나 이 새끼 뽑나 내가 원하는 개혁파가 없는데 뭐 하려고 저런 애들 중에 내가 뽑아야 돼 하고 그냥 투표장에 안 나간 겁니다. 물론 코로나의 영향도 있었겠죠. 근데 코로나의 영향 하나만으로 단순하게 이거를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겁니다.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요, 하메네이의 멘트예요. 실제로 인터뷰를 했었어. 하메네이님, 이천이십일 년 대통령 선거 이란의 투표율이 너무나 진짜 더럽게 낮습니다. 무려 사십팔 점 팔 퍼센트 국민 중에 오십 명 이상이 투표를 안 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고 물어보니까 하메네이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국민들이 현재의 정치 시스템을 다들 지지하기 때문에 굳이 투표장에 안 나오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하메네이 입에서 그 얘기가 나와요. 자, 현재 이천이십이 년 이란의 젊은 세대들에게 정치 혐오는 거의 맥시멈이라고 합니다. 세대 갈등까지 있어요, 이란은. 호메이니 하메네이와 함께 천구백칠십구 년을 지냈던 사람들이 그 당시 대학생이었던 사람들은 현재 나이가 육십에서 칠십 대입니다. 그들의 자식이 삼십에서 사십 대겠죠, 그죠? 그 세대들보다 더 어린 십 대, 이십 대가 있어요. 이란의 현재 십 대, 이십 대들은 하메네이 할아버지의 신정체제를 원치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현재 이란의 실업률이 얼마냐면요, 구 퍼센트입니다. 저거 구 퍼센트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한국이 이천이십일 년 기준 삼 점 칠 퍼센트거든요. 구 퍼센트라는 게 뭐냐면요, 내 친구들 부모님들 중에 열 집 중 한 집은 실업자란 얘기예요. 저 구 퍼센트라는 게 엄청난 시-, 수치입니다. 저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래서 하메네이도 지금 생각은 있어가지고 자기 지지율이 괜찮을 때는요, 아무나 그냥 막아버려요. 야, 내가 원하는 애들만 이제 뽑히게끔 다 막아버려. 하메네이도 생, 정치질을 좀 하긴 하거든, 이 양반이. 근데 본인 지지율이 안 좋아. 그러면 본인의 뜻에 안 맞는 애들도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 있게 풀어줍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원하는 사람을 뽑게끔 내버려둬요. 왜? 자, 봐봐요. 잘 봐야 돼 이거. 하메네이에 대한 지지율이 높으면 국민들이 원치 않고 하메네이 입맛에 맞는 사람만 출마하게 한다고 했어. 국민들이 알아. 아씨, 또 하메네이가 또 내 맘에 안 드는 새끼들만 다 내보냈구나. 아, 아무나 뽑자. 그래도 하메네이에 대한 지지율이 높잖아요. 상관이 없는 거야 별로. 근데 하메네이에 대한 지지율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하메네이 지 입맛에 맞는 사람만 내보냈으면 이 사람이 일 못하면 그 모든 정치적 부담은 하메네이가 져야 됩니다. 하메네이가 지금 제대로 일 못하고 제대로 정치 못하고 하메네이가 원하는 애가 대통령 선거가 당선이 돼서 나라꼴 개판 났다고. 그 모든 부담을 자기가 져야 돼요. 지금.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자기 지지율이 낮으면 국민이 원하는 사람 하메네이의 의견과 다르더라도 그냥 내보내는 겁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이 하탐이었어요. 그리고 하메네이랑 뒤져라 싸웁니다. 임기 내내. <laughs> 뒤져라 싸워 진짜로 씨부레. 이란의 최고 통치자, 최고 지도자라는 저 하메네이의 직책을 라흐바르라고 해요. 라흐바르. 라흐바르라고 불러. 하메네이는 이 할아버지 이름이야 그냥. 어, 이름인데 저 최고 지도자란 자리는요, 국가가 잘 되면 하메네이 덕분이고요, 국가가 안 되면 하메네이 때문이에요. 호메이니는 안 그랬었지만 하메네이는 민심을 잘 구슬리고 달래가면서 정치질을 하고 계시다. 이란은 현재 이천이십이 년까지 전 세계에 정말 몇 없는 신정체제라는 독특한 형태의 국가입니다. 계속해서 저렇게 근데 경제가 안 좋으면 이란 국민들이나 젊은 세대들도 언제까지 이 호메이니에 이어서 하메네이까지 온 이 이란의 정치체제를 인정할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거나 말거나 앞서 말한 것처럼 이란이란 국가는 절대로 무시할 나라가 아니라는 거. 조지 부시 정부의 이라크 전쟁 이후에 오히려 이 중동아랍에 대한 이란의 영향권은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지금 미국 입장에선 굉장히 부담이에요. 사우디 입장에서도 부담이고, 사우디 같은 나라 입장에선 진짜 환장할 노릇이야. 이란의 영향력이 점점 커지거든요, 진짜로 지금. 자, 근데 이란도 정말 특이한 나라지만 이 세상에서 또 신기한 나라가 하나 더 있죠. 요새 유명합니다. 엠비에스. <laughs> 나 저 방송국 이름인 줄 알았어. 엠비에스의 나라 사우디아라비아. 아, 끝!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